귀향일기. 박형준. 오래된 벌판의 한 끝을 보다가 목감기를 앓는 하루가 내내 허수아비로 선 여름 오후. 낡은 선풍기가 목 비틀린 풍뎅이처럼 돌아가고 자단기 앞에 선 사람들이 건널목 저편을 생각하듯 덜컹거리며 흔들리는 귀향은 무슨 추억으로 서 있을까. 선선한 바람이 흔드는 여름의 저문 그늘에 어둠은 황혼의 목에 가려긴 시가 되어 집으로 가는 벌판 손금을 만들어 내려앉는다.